자, 마크니 여러분 안녕하세요. 또다시 돌아온 건축타임. 제가 요 정도까지는 지어놨고요. 이제, 이제는 제가 카펫만 깔아주면 마무리가 돼요. 그 전에 퇴비통을 먼저 한번 모두 채워줘야겠죠? 퇴비통은 빵으로 채워줄게요. 딱 여섯 번만. <laughs> 퇴비통 채울 때 렉이 안 걸리게 조심하면서 이제는 여기를 쫘라락 채워줘야겠죠? 우, 여섯 번 이상 채우면 뼈가루가 나오게 되니까 조심하면서 천천히 퇴비통을 채워줍니다. 이게 여섯 번 이상 채우면 바로 뼈가루로 변해서 다시 채워야 돼요. 상당히 곤란하다는 거. 자, 이제는 여기 퇴비통을 전부 채워줍니다. 자, 이제는 이쪽에 퇴비통을 마저 채워줘야겠죠? 자, 이제는 이 친구가 아니, 자, 여기 이렇게 채워주면 퇴비통 채우기는 끝납니다. 자, 이제는 주황색 카펫만 깔아주면 마무리가 돼요. 제가 천장에 왜 횃불을 안 박았느냐? 이게 성 같은 느낌이 나야 궁전이랑 비슷한 건물입니다. 자, 여기서 퇴비통 채웠기 때문에 카펫만 이제 깔아줘야겠죠? 후, 카펫 깔기도 진짜 힘들지만 그래도 열심히 깔아보도록 할게요. 오, 다행인 건 제가 카펫을 깔면서 요렇게 제가 준비 작업을 마무리하는 속도를 좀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우, 정말 성 안은 제가 건축 끝나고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건축을 해줍니다. 자, 이, 이렇게 했으면 요까지는 채워줬으면 이제 여기서 쭉 둘러줘야 되겠죠? 자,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. 여기선 진짜 조심하면서 하, 이렇게 둘러줍니다. 마지막으로 이렇게 세 줄을 둘러주면 완성! <laughs> 자, 제가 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제가 미리 카페트를 다 깔아놨습니다. 오, 이쪽에 보시면 주민들을 이렇게 적게 소환한 이유가 주민들이 많이 소환되면 녹음이 잘 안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주민을 적게 소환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우리의 주인공 이희민이 있죠? 뭐 직업은 지도제작사지만 여기 보시면 모루도 제가 만들어서 여기 보시면 제가 모루도 설치해놨습니다. 이거는 우리의 화로. 자, 이렇게 제가 건축을 해줬습니다. 사이즈는 이 정도 사이즈로 제가 틀을 잡았거든요. 슬슬 마무리해야겠죠? 따라라란 딴 딴 따라라라라란. 어때요? 한소영의 궁전 같나요? 제가 지은 처음이자 마지막 건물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여러분만의 이런 멋진 건물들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구독자 이백 명대는 일 차 댓글 큐 앤 에이를 할 거고 이 차 댓글 큐 앤 에이는 사백 명대 진행하도록 할게요. 커뮤니티 게시판에 질문글들 많이 작성해주세요. 참! 댓글 테러 하시는 분은 그 즉시 차단합니다. 저는 그럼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뿅! 재밌었습니다.